여성들만의 여행에서 예천에 여행 왔습니다. 여기는 예천에 있는 회룡포. 회룡포에서 우리 여성들만의 여행 멤버들을 내려드리고 그쪽에서 2시간 반이나 3시간 소요되는 둘레길을 걸어서 오시게 되면은 이쪽에 상강주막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여기가 바로 상강주막인데 이 주막 쪽으로 걸어서 오게 되겠습니다. 용문사도 있고 소백산 하늘자락 공원도 있고 금당실마을도 있고 초간정원림, 용궁역, 황목근, 상강주막, 낙동강 상강주막이 있고 강화, 회룡포, 선봉대, 여기도 문화공원으로 잘 조성되어 있어 가지고 관광객들이 주말이면은 많이 찾는다고 하네요. 장승이란 예로부터 외부에서 들어오는 나쁜 액기를 물리치고 무사 안녕을 비는 일종의 수호신 역할도 하고 장소나 경계 표시, 이정표 역할도 하였다. 현재에 와서는 의술, 교통, 과학의 발달로 주술적인 의미보다 하나의 전통 조형물로서 자리매김하고 있다고 합니다.